안녕하세요. 오늘은 아반떼 CN7 페달을 알로이 페달로 교체하는 장면을 촬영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알로이 페달 구입하는 방법부터 시작해서 장착하는 방법까지, 그리고 특징들 이렇게 찍어 드릴 테니까 이 영상을 보시고 구매하신 다음에 간편하게 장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구매하는 방법부터 알아볼게요. 자, 먼저 네이버로 들어가십니다. 네이버로 들어가셔가지고 바로 떠있네. 네, 검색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여기서 CN7 알로이 페달 누르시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리스트가 뜨는데 가격이 조금 오른 것 같아요. 처음에는 저도 카페를 보면서 보고서 이거를 검색을 했는데 4,100원에 파는데 있었어요.
4,100원에 했다는 분의 글을
저번 주만 해도. 근데 저 같은 경우는 4,500원에 구매를 했고요. 이런 식으로 4,700원짜리 아무거나 골라서 들어가신 다음에 구매를 하면은 배송비 포함해서 한 7,000원 정도 하니까 저렴하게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29,000원짜리 막 이런 거 살 필요 없습니다. 브레이크지. 자, 이렇게 부품이 왔습니다. 제네시스라고 써있네요. 이게 보시면은 여기에 38325 C2300 EH100 이렇게 되어 있는 구성품입니다. 이렇게. 자, 페달 쪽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생겨 먹었네요. 여기 보시면은 얘는 그냥 쉽게 제거가 될 것 같아요. 그냥 바로 제거가 되네. 이런 식으로 쉽게 제거가 안 되나? 이것도 힘이 은근히 들어가네요. 일단은 오른쪽에 있는 거는 그냥 더 씌우면 될 것 같습니다. 얘네들이 모양이 이제 악셀 쪽은 이렇게 생겼고요. 붙이기만 하면 될 것 같죠. 그런 다음에 브레이크 쪽은 벗긴 다음에 이거 그대로 끼우면 될 것 같습니다. 간단할 것 같습니다. 이거는 K7 같은 경우는 개고생을 하면서 뺐는데, 자, 오른손을 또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벗겨내면은 되죠. 오른쪽으로 해서 이거는 부착하기 굉장히 쉬운데요? 이러고 그냥 끝난다고? 자, 오른쪽도 한번 이런 부분이 클립이 있기 때문에 클립들이 그냥 결합이 되면은 끝나는 것 같아요. 오른쪽 부분도 깊숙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은 이거에 맞춰서 고무가 덜렁덜렁 거리긴 하는데 이거에 맞춰서 한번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악셀 쪽은 느낌이 굉장히 이상합니다. 제대로 이것도 굉장히 쉽게 되네요. 이 부분 좀 다시 보여드릴게요. 뗄 때는 역시 이쪽 틈새로 뺄 수가 있죠. 근데 넣으실 때는 이 밑부분부터 넣으셔야 됩니다. 넣을 때는 자, 윗부분 먼저, 밑에를 먼저 결합을 이렇게 해주셔야 이게 꽉 들어가거든요. 자, 이렇게 되면은 그냥 웬만큼 안전이 중요하니까요. 이렇게 확실하게 결합을 시켜 주셔야 됩니다. 여기를 틈새를 떼면은 떼지는데 그냥 딴 곳을 만지면서 떼면은 안 떼져요. 밑에 부분은 결합을 완전히 시켜줘야 됩니다. 와, 단단하게 됐는데요, 은근히 이거? 이거 보시면 지금 브레이크 쪽은 이렇게 벗겨내면은, 와, 이거 나중에 벗겨낼 때 어떻게 벗겨내냐? 이 클립 부분을 와, 한 번 끼우면 못 뺀다. 이거는 클립 부분 이렇게 딱 제끼니까 되네요. 여기 보시면 클립 부분이 이렇게 보이시잖아요. 요거를 제껴내면은 빠지긴 하고 이렇게. 근데 이게 만약에 발로 내가 이렇게 눌렀을 때는 실수로 빠지고 그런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클립이 네 방향으로 조여져 가지고요. 잘 결합이 됐고, 브레이크는 진짜 단단하게 결합이 됐어요. 여기 뒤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돼서 결합이 잘 됐죠. 이거 빼려면은 되게 힘들 것 같습니다. 결합이 잘 됐고, 이제 테이프 부분을 벗겨내도록 하겠습니다. 이 하얀 부분은 벗겨내야 되는 거예요. 와, 때깔이 좋아. 이게 상당히 색깔이, 자, 이런 식으로 완료가 되었습니다. 자, 오늘은 페달에 대해서 이렇게 왼쪽에 그 전후 사진도 한번 올려놔 드릴게요. 찍었으니까 어떤 변화가 있는지 한번 보시고 시청을 해주셔서 또 오늘도 감사합니다. 이런 식으로 스포츠 페달, 그 다음에 알루미늄 페달, 알로이 페달이라고 하죠. 이거 die를 간단하게 해봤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